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용병 훈련장에 관한 중급 가이드입니다. 아마도 금책 졸업을 대부분 다 하셨을 것 같은데 금책 졸업 이후에 어떤 식으로 용병 훈련장을 올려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게임을 잘 모를 때 필요 없는 훈련에 몇 개나 아까운 무지개 형기 재료를 낭비한 적이 많아서 저 같은 사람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해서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저의 주관이 가득 담긴 영상이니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정답이 아니라 보편적인 용병 트리에 대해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이대로 안 됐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것도 저는 충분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승병훈련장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세인트 나이트는 레이드에서 쓴다고 하는데 이 레벨을 많이 줘봤자 이 치유량 증가가 별로 안 돼요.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많은 투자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신자는 굉장히 좋은 용병인데 여기 보시면 쓸 수 있는 캐릭이 별로 없죠. 일단은 크리스, 그리고 클로제, 레딘 정도가 쓸만한 캐릭인데 이거는 나중에 유리아가 잠깐 쓰고요. 그 다음에 유스케가 주력으로 쓰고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적어도 클로제가 쓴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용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용병은 스탯 자체가 나쁘지 않은데 이것만 봐서는 뭔가 애매하죠. 하지만 네 번째 페이지에 있는 패시브가 얘랑 합쳐지면 엄청나게 좋은 용병이 되니까 이것도 나중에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가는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중장해골. 이 중장해골은 스탯이 많이 좋은 편이고요. 이 보시면 모든 속성이 보통 다른 용병은 5에서 6 갈 때 3밖에 안 오르는데 얘는 벌써 4가 올라요. 그래가지고 아마 모든 속성이 이 마족들이 전체적으로 다른 용병보다 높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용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굉장히 방어적인 용병이라서 나중에 얘를 쓰시면 좋은데 얘도 역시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한데 이 뒤에 있는 특성과 어우러지면 굉장히 강력한 용병이 됩니다. 이것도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옥불사수, 이거는 젤다가 쓰는 용병이죠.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얘를 쓰게 되면 이 승병훈련장이 공훈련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젤다를 쓰신다면 저는 웬만하면 이 지옥불사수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암살자를 쓰게 되면 암살자의 공격 훈련을 따로 찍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지옥불사수 쓰게 되면 그냥 이 승병 겸해서 동시에 공격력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굉장히 효율이 좋다 생각합니다. 걷다가 역시나 마족이기 때문에 스탯이 매우 좋아요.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퇴마사는 얘는 뭐죠? 패스하겠습니다. 다음 마법사, 패스하겠습니다. 다음은 마녀고 이 게임을 통틀어서 가장 좋은 용병 중에 하나죠. 일단 마녀를 쓰는 캐릭이 워낙에 많고 성능 자체도 굉장히 좋은 용병이라 무조건 10렙을 찍어줘야 됩니다. 마녀에 대해서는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가 정말 중요해요. 일단은 무녀는 쓰는 캐릭터 많고 굉장히 좋은 용병이기 때문에 무조건 올리셔야 됩니다. 일단은 리아나, 소피아, 그리고 셀파닐까지 많이 쓰니까 무조건 올려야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주라하는 그냥 무시하시고요. 없는 용병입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여기인데요. 일단은 보시면 이 신성한 보호, 이거는 무녀 효과랑 비슷해요. 만피일 때 받는 피해량이 30% 감소해요. 그래서 이게 이걸 올려주기만 하면 이 무녀나 마녀나 그리고 광신자나 전부 다 이 효과를 받기 때문에 이 승병 쪽 용병을 가지고 있으면 생존율이 굉장히 올라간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성한 보호는 웬만하면 빠르게 적어도 7, 8은 찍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어지는 경건한 신앙, 이게 보시면 피해량 증가치가 엄청나요. 생명력이 80% 이상일 시 죽는 피해량이 30% 증가죠. 그래서 이게 광신자랑 어우러지면, 광신자가 보시면 최대 45%가 공격력이 증가하거든요. 였다가 이 30%가 추가로 붙으면 그야말로 진짜 죽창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광신자가 이거랑 이 보호 효과랑 겹쳐져서 되게 센 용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 마족 거는 마족만 적용되는데 보시면 이거는 방어와 마방이 크게 증가하죠. 그래서 이 중장 해골이 이것 때문에 좀 단단하게 느껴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즌3에서 중장 해골을 탱킹으로 쓰실 거면 이것도 역시나 10레벨 찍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여기 승병훈련장의 공격력이에요. 이게 보시면 20렙 시 40%가 증가해요. 물론 재료가 엄청나긴 합니다만 이걸 찍어주면 안 찍은 거는 고작 24%이기 때문에 금책 졸업한 상태와 풀로 찍어준 상태가 무려 용병 공격력이 16%가 차이가 납니다. 이 차이는 실제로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가급적 이쪽 공격 스탯을 빠르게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명력은 만피를 높게 만들면 채우기가 힘들어서 보호가 잘 안 터지니까 많이 안 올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만약에 이 승병 쪽을 찍을 거면 공격력과 방어력 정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격력은 아마도 꽤 우선순위가 높으니까 이것도 천천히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승병 훈련장이 가장 많이 올려야 되는 훈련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중요한 비병을 볼게요. 일단 비병 쪽에 보시면 머멜로드는 너무 찌질하게 생겼죠? 패스하겠습니다. 리자드맨 너무 못생겼어요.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로리폰이라 불리는 로얄 그리폰이 있는데 얘는 공격력만 보면 되게 센 용병이에요. 하지만 유지력이 안 좋고 또 나중에 클라렛이 쓰기에도 좀 애매한 게 얘는 두 번째 공격을 할 때 용병이 반 이상 죽어있으면 효과를 못 보죠. 그런 의미에서 얘는 클라렛과도 어울리지 않는다 생각해요. 저는 클라렛이 만약에 한 대만 때리고 잡을 수 있다면 괜찮은데 한 대만에 못 잡는다면 두 번째 공격에서 이 효과가 안 터지죠. 그런 의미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추천하지는 않는데 만약에 극도로 공격력이 필요하다 하시면 그때는 얘를 올려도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은 뱀파이어 배트. 얘는 초반부에 PVE에서 쓰는 분이 많았는데 이제는 아무도 안 쓰죠. 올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다음 홀리 페가수스인데 얘는 루나랑 클라렛이 쓰기 때문에 무조건 만렙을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얘의 장점은 유지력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클라렛이 쓰기도 적합하니까 클라렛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만렙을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거대 랍스타. 얘는 사기 용병이에요. 일단은 수중에 있을 시 받는 모든 피해량이 50% 감소죠. 주그라의 전용 용병이기 때문에 일단은 얘를 안 찍는 분은 없겠죠. 보셔야 될 점은 마방이 낮다는 거죠. 마방이 좀 낮은데 그 점을 참고하셔서 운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리바이어선, 장어인데 장어는 먹는 거니까 패스하겠습니다. 다음은 천사. 얘는 모든 용병을 통틀어서 거의 가장 좋은 용병 중에 하나예요. 거의 천사를 쓸 수 있으면 얘를 안 쓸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다들 레온을 쓰실 거니까 아마 천사 만렙은 찍으셨을 것 같은데 일단 웬만하면 천사는 만렙을 찍어주세요. 레온 말고도 셰리나 매튜 그리고 안젤리나 등등이 사용할 수가 있네요. 굉장히 좋은 용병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가고일은 이거는 알테밀러와 파나, 리스트를 쓰는데 일단 리스트를 안 쓰는 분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려두면 좋은데 아무래도 리스트가 파나는 평타딜이 아니라 스킬딜이기 때문에 얘네를 쓰신다면 굳이 가고일을 만렙을 빨리 찍어줄 필요는 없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마 알테밀러를 쓰는 분이 아니라면 굳이 가고일을 빠르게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병훈련장인데 이게 특수훈련을 보시면 이거는 수병의 공격력 증가인데 이거는 찍지 마세요. 그리고 고개 비행, 이거는 방어 상승 효과가 있는 곳에서 비병의 방어력이 증가합니다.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은 특성인데 굳이 이거를 포인트를 주고 찍기는 좀 아깝죠. 그래서 얘도 그냥 5에서 멈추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비병 훈련장은 이 공생방이 매우 중요해요. 일단은 공격력이 왜 중요하냐면 이 홀리 페가수스를 쓰는 클라렛과 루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비병 훈련장에 공격력을 잘 올려놓으면 이 루나의 죽창력과 클라렛의 죽창력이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비병도 만렙을 찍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생명력과 방어는 왜 중요하냐면 당연히 주그라가 쓰는 용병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주그라의 생존력을 올려주려면 용병을 올려주는 게 제일 좋은데 아마도 이 거대 랍스타의 생명력과 방어력을 올려주면 주그라의 가시딜이나 아니면 생존력이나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것도 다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비병 훈련장은 공생방을 찍고 그리고 이 두 개는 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혹은 첫 번째로 중요한 훈련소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궁병을 볼게요. 이후로는 우선순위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대충대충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천공사수, 이거는 레이드에서 나암이 쓰는데 제가 다른 용병 같은 경우는 한 7 정도에서 간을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은데 나암이 레이드에서 워낙에 중요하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10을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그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다음 하이엘프는 얘는 스킨이 진짜 제일 많아요. 스킨이 제일 많은 용병인데 아무도 안 쓰는 용병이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투석기, 얘도 뭐 챌린지 때 한번 쓰긴 했는데 그것 말고는 없죠. 그냥 한 개만 찍어주고요. 그리고 다크엘프 저격수를 젤다가 쓴다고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밴디트도 마찬가지예요. 승병 훈련장을 공격력 올릴 수 있으면 굳이 이 암살자 쪽에 공격력까지 올려주는 건 낭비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젤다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 밴디트나 다크엘프도 좋겠지만 저는 웬만하면 그냥 승병 훈련장의 공격력을 받게 해골공수 찍는 게 좋다는 생각이에요. 뭐 이거는 제 생각이니까 알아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효율적인 문제로 봤을 때는 해골 불사수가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스트 댄서는 요슈아한테 좋은 용병이죠. 뭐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슈아 쓰실 거면 얘도 찍어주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용병이 문제예요. 보시면 얘가 공격력이 37, 그리고 보이트 레인저도 공격력이 37입니다. 둘 다 공격력 자체는 낮아요. 그리고 공격력 옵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보시면 공격할 때 적의 이동력 마이너스 2, 그리고 방어 20 효과가 있고요. 이 보이트 레인저는 생존 효과가 있어요. 저는 근데 이 데몬 헌터를 만약에 찍었는데 생각보다 공격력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공격력이 둘 다 약하면 저는 생존력이 좀 더 좋은 이 보이트 레인저를 찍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얘는 PVP에서 티아리스와 아이리스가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참고해서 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얘를 끼고 있으면 티아랑 아이리스가 웬만하면 one shot이 안 나죠. 뭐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좋은 용병이니까 만약에 이 데몬 헌터와 보이트 레인저가 고민된다면 저는 차라리 보이트 레인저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일단 화염저격수는 시그마가 지금 쓰는 용병인데 앞으로는 안 쓸 용병이고요. 그리고 이 사무라이는 되게 좋은 용병이에요. 얘가 약간 극한마공 효과를 가지고 있는 용병인데 문제는 이 보유창이 이렇다. 그래서 쓸 일이 없는 용병입니다. 그리고 닌자는 이거는 뭐 있는지도 몰랐네요. 그냥 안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암살자의 공격력까지 챙겨주기에는 저희가 자원이 많이 모자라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암살자는 공격력보다는 그 해골 공수를 숭치는 게 좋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약 찍게 되면 이건 좋아요. 암살자의 공격력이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는 좋고요. 그리고 이건 역시 레이드에서 나암이나 그 루나용으로 좋다 하더라고요. 보시면 나암이 방어 증가 지형에서 그 비병이죠. 보스가 흑인묵인이 비병이기 때문에 그 추가 효과를 노리기 때문에 이것도 레이드용으로 한 7에서 8 정도는 찍어주는 게 좋다고 저도 들었습니다. 뭐 일단 궁병 훈련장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병 훈련장입니다. 일단 기병 훈련장도 꽤 중요한 편입니다. 중장 기병은 너무 못생겼으니까 패스할게요. 용기병은 너무 멋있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디노는 소니아가 쓰긴 하는데 나중 가면 어차피 안 쓰고 지금도 공격력 말고는 별로 볼 데가 없는 용병이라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헤라운드는 레이드에서 주그라가 쓰는 용병인데 보시면 이 받는 피해량이 좀 증가하죠. 근데 레벨업당 1밖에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고레벨을 추천하지는 않아요. 대충 그냥 한 6이나 5 정도 찍어두고 눈치 보다가 딜이 약간 모자란다 싶으면 그때 가서 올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템플러는 마방을 올려주는 용병인데 안 써요. 패스할게요. 그리고 근위 기병, 네, 안 씁니다. 패스하고요. 천상의 수호자는 이쁩니다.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황가 기병은 란디우스가 쓰는 용병이죠. 얘는 무조건 10레벨 찍어줘야 되고요. 그냥 보셔야 될 점 마방이 낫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란디우스가 마법에 그냥 녹는 겁니다. 그리고 기병 쪽의 특수련은 매우 좋아요. 이 단체 돌격이 엄청 좋은데 보시면 두 칸 내 아군이 있을 시 공격과 방어가 이렇게 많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란디우스가 쓰기에 굉장히 좋은 특성이니까 이것 또한 적어도 7, 8렙은 찍어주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공방을 가져갈 수 있는 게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그에 반해 이 고속 이동은 정말 구립니다. 일단 보시면 기병이 공격하여 진입 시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는데 생각보다 기병이 공격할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많이 주지 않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두 개나 줬는데 여러분들은 아껴서 다른 거 올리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 기병 쪽의 공생방은 란디우스 때문에 중요해요. 일단은 생명력과 방어력을 올려주면 란디우스의 생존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좋아집니다. 그런 점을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또 유니콘이라는 용병이 나와요. 그 용병이 사기 용병인데 또 그때 가면 공격력이 필요하니까 이 공병도 천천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병은 생명과 방어 위주고 마지막으로 이 단체 돌격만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기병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창병 훈련장입니다. 일단은 중장 창병이 보이네요. 얘는 조건 없이 받는 피해량이 30%나 감소하기 때문에 용병 자체도 매우 좋아요. 그리고 또 범용성도 좋고 아마도 레딘 쓰시는 분은 이미 다 만땅일 거고 클로제도 란디우스 상대용으로 쓰기 때문에 얘는 웬만하면 만렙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할버드, 네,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 발키리인데 저는 크리스 때문에 만렙을 줬어요. 하지만 크리스를 쓴다고 해도 저는 그냥 광신자 쓰는 게 범용성 생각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굳이 크리스 맘이 아니라면 얘를 만렙 찍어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람포드라면 얘는 좀 란디우스 카운터용으로 발키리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 외에는 별로 쓸 일이 없는 용병이에요. 그냥 공격력이 좋은 창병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용암골렘. 얘도 레이드에 쓰는 용병인데 레이드에서 베르나르트랑 리스트 등등이 써요. 얘는 레벨 효율이 좋아서 레벨 올릴 때마다 효과가 매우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얘도 그냥 눈치 보고 있다가 한 7 정도 유지하다가 좀 딜이 모자란다 싶으면 그때 가서 8이나 9레벨 찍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레이드용 용병이니까 대기하시고, 만약에 근데 베르나르트나 발가스가 주력이라면 무조건 만렙을 찍어줘야 되는 용병이죠. 얘도 성능이 좋은 용병입니다. 멋있기도 하고요. 그다음 돼지 골렘, 색깔이 구려서 얘도 구립니다. 패스할게요. 근위창병, 로보캅 같은데 패스하겠습니다. 다크센츄리언 멋있는데 패스. 그리고 창병 훈련장은 좀 많이 안 좋아요. 보시면 이 작전 속행은 생명력이 70% 이하일 시 받는 피해 감소. 받는 피해 감소는 모든 피해 감소라서 꽤 효과적이지만 문제는 이 조건입니다. 이게 만피일 때 받는 감소가 훨씬 좋기 때문에 저는 이런 조건은 별로 안 좋은 조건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5 찍으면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 반격 방진, 이거는 저는 무려 2개나 찍었는데 왜 찍은지 모르겠어요. 과거에 저한테 욕을 하고 싶네요. 일단은 창병이 공격 받을 시 공격력이 증가하는 건데 세상에 창병으로 반격 딜을 높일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이건 역시 5에서 멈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병의 공생방은 물론 생명과 방어력을 올려주면 좋긴 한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올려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PVP에서 굳이 쓰지 않는 창병한테 이 생명과 방어력을 올려줄 자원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도 이 게임을 접을 때까지 이걸 안 찍을 것 같아요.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아무리 자원이 남아 돌아도 이거는 안 찍어줄 것 같습니다. 창병 훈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병입니다. 일단 하이랜더는 굳이 쓸 필요가 없죠. 지금 당장 레베가 쓴다고 하는데 미래시가 없는 용병이기 때문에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얘를 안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란지우스 때문이죠. 란지우스가 있는데 굳이 얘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장 보병은 저는 10 찍고 후회를 했어요. 얘는 보시면 이 밸런스가 좋아요. 공생방, 마방 다 좋은데 문제가 밸런스가 좋은데 그만큼 특출나지도 않아요. 보시면 물론 이 범용성이 좋아서 쓰기도 하는데 저는 최근에 얘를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얘는 그냥 5에서 멈추거나 한 7에서 8만 유지해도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만렙을 찍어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나중에 쓰게 되면 그때 가서 10을 주면 되고, 당장 안 쓰신다면 그냥 8 정도 아니면 5도 괜찮고요. 그냥 멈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광전사, 얘는 람포드용 용병인데 람포드가 써도 저는 발키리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발키리는 란디우스한테 비빌 수라도 있지 광전사를 들고 란디우스한테 가면 그냥 망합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면 메이드는 딱 그냥 에린용이에요. 에린용인데 범용성이 굉장히 적지만 에린 전용 용병이라 생각하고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린을 쓰신다면 무조건 10레벨 찍어주시고, 만약에 에린이 주력이 아니라면 그냥 중장 보병으로 퉁치시길 바랄게요. 그게 더 나을 거예요. 그다음 오크 광전사는 패스할게요. 암흑 근위대 패스하겠습니다. 그레나디어는 레이드에 쓰는 용병인데 얘는 발가스가 들고 탱킹을 해요. 뭐 그런 의미에서 올려주긴 해야 되는데 역시나 7에서 8 정도로 간을 보시고 만약에 좀 이것 때문에 용병이 터진다 하면 그때 가서 8이나 9 이상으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창병 란디우스 때문이라도 나중에는 10레벨 찍어주는 게 좋다는 생각이에요. 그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우거는 얘는 발가스가 쓰는 용병이죠. 발가스는 알테나 굉장히 좋은 용병인데 이 둘이 생각보다 PVP에서 빨리 힘이 빠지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오거 올리시려는 분들은 저는 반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병의 특수훈련은 좋은 편이에요. 일단 제압 전법은 보시면 공격력과 방어력이 많이 올라가죠. 한 번에 2씩이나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한 7에서 8 정도는 찍어주면 합니다. 그런 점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이 응급처치도 에린의 생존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웬만하면 찍어주는 게 좋아요. 이것도 한 7이나 8 정도 찍어주시고, 솔직히 근데 이거 있어도 에린이 자주 죽긴 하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겠죠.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보병 쪽은 공생방이 중요하긴 한데 역시나 이 란지우스가 메인 탱커로 있는 신수장에서는 보병 용병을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웬만하면 추천하지 않아요. 하지만 창병보다는 좀 더 우선순위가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보병 쪽을 보신다면 공격력이랑 생명력 정도는 올려줄만 한 것 같습니다. 보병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빨리 끝내려다 보니까 말이 굉장히 빨라졌는데 일단 간단하게 요약드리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중요한 훈련은 무조건 금책 졸업이죠. 금책 졸업 이후에 어떻게 하면 좋으냐 라는 걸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필요한 용병을 먼저 올리는 게 좋겠죠. 필요한 용병, 레이드에 쓸 용병을 미리 체크해서 올리시고요. 그리고 자기 기본 용병이 10레벨이 되면 그 다음부터 어떤 훈련을 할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제가 추천드릴 이 특성은 이 신성한 보호죠. PVP에서 아무래도 이 승병과 마법사의 생존을 올리기에 이만한 특성이 없기 때문에 얘부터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를 찍고요. 그리고 또 만약에 광신자를 쓴다면 이것도 조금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 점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제 생각에는 아마 이 기병에서 이 단체 돌격을 몇 개 주고 그 다음에 남으면 이제 이 승려에서 이 공격력을 찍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꾸준히 올리시고 이거를 만렙 찍으면 그 다음부터 뭘 찍을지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까지 찍었다 하시면 뭐 하면 되냐면 이 비병 훈련장을 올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클라레 때문에 공격력을 올릴 것인지 아니면 주그라 때문에 방어력을 올릴 것인지 고민해 보시고 이쪽에 손을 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병까지 끝났으면 뭐하냐, 그 다음에는 기병을 건드리면 됩니다. 기병 쪽에 란지우스를 위한 이 공생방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아마도 현기팩을 과금하지 않는 분이라면 재료가 굉장히 모자라겠죠. 그래서 저는 현기팩까지는 웬만하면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게 또 일주일에 25,000원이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좀 되죠. 그런 점은 참고하시고 너무 재료가 모자란다 싶으시면 아마 레이드 전에 해가지고 현기팩 몇 개 정도 구매하시면 여유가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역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포함된 영상이니까 너무 맹신하지는 마시고 이렇게 안 올렸다 해도 그렇게 낙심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